안녕. 여러분 안녕. Hi. How are you? 음, so so. 개봉 박두. 미주의 준비 과정. <laughs> 개봉 박두.
내가 너무 무리해서 두꺼운 걸 입고 온 거지.
머리 삥 뽑고 있어요. Hello, Malaysia. I love that you're always happy. Thank you. 안 찍혔어요. 배고파. 배고파.
포케 오고 있어요.
어, 예민해.
포케 오고. 포케 오고 있어요.
<laughs> 포케 오고 있어요? 먹게 좀 배고파. 배 안 고파 다들? 어, 배고파. 눈에 빠져서 헤엄쳐도 될 때.
앞머리 미리 내려볼까요?
앞머리 위로 내려볼까요?
어.
<laughs> 개봉 박두. 앞머리 내린 거? 처음, 이거 이렇게 지금 처음 해봄. 처음 보여줘. 어, 이거 맛있어, 이거 맛있어. 이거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밥 먹기 전에 과자?
괜찮은데요?
괜찮아요? 밥 먹기 전에 <laughs>
더 마, 과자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.
과자를 더, 아, 과자를 더 맛있게 먹어볼까?
머리.
어, 왔어, 왔어, 포케 왔어. 포케, 포케 왔다.
미주 씨 발표할게요.
어, 뭐야? 보고 있어요?
너무 웃기네.
어. 자, 지금부터 밥을 먹어볼게요. 밥을 먹어야 되니까. 밥을 또 신명나게 먹어볼게요. 먹방. <gasps> 콜라 왜 이렇게 시원해? 콜라 먹어야겠다. 자, 먹어볼게요. 콜라를 시원하게, 여러분. 지금. 음!
私もこれから日本食べ、あ、これからご飯食べます。あ、本当？何、何を食べましたか？ 콜라는 못 참지. 에이에스엠알 찍어달라고?
미주 씨, 이 모양 마음에 안 들어요?
응? 괜찮아요.
네.
맛있어요. 이거 포케인데 밥 없어요. 밥이 없는 포케. 음! 맛 없어 보여요? 맛있는데? 대만에서 만나요. 어, 저 잘 잤어요, 여러분. 저 많이 잤어요. 뭔가 이제 대기실에 또 사람이 올 것 같긴 한데. 아니요, 오늘은 다른 녹화. 저 이거 한 통 다 먹죠? You're so cute. Thank you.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 어, 눈 충혈된 거 아니라 여기, 여기, 어, 붉은색 펄을 해주셨어요. <laughs> 충혈된 거 아니에요. 많이 먹을게요. 여러분, 자, 잠깐 낀 거라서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. <laughs> 안녕.